문어의 심장은 세 개랍니다. 펭귄은 잘 안 보이지만 무릎이 있어요. 거북이는 이빨 대신 부리가 있대요. 궁금한 동물 이야기 더 더 더 더 알려줘요. 북극곰의 피부는 하얗지 않고 까매요. 코끼리는 점프를 할 수가 없대요. 멍멍, 야옹, 짹짹, 꿀꿀, 음매, 부엉, 꼬끼오 신기하고 재미있는 동물 이야기. 낙타의 혹은 물? 아니죠, 기름이죠. 기린 목뼈 개수는 사람과 같대요. 돌고래는 한쪽 눈을 뜨고 잔대요. 궁금한 동물 이야기 더 더 더 더 알려줘요. 꿀벌은 춤으로 대화한대요. 토끼는 당근만 먹고는 살 수 없대요. 멍멍, 야옹, 짹짹, 꿀꿀, 음매, 부엉, 꼬끼오 신기하고 재미있는 동물 이야기.